곳곳에서 들려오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공개 채용 관련 소식들. 비교적 탄탄한 회사에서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기 위해 구직자들은 분주합니다. 그런데 기업에서도 일자리 때문에 고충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서울시가 나섰습니다. 규모는 조금 작더라도 내실 있는 기업에만 쾅! 서울시가 깐깐하게 심사한 서울형 강소기업, 함께 찾아가 볼까요? 서울형 강소기업은 공공기관이 인증한 중소기업들 가운데 임금 수준과 근무 환경, 정규직 비율 등을 꼼꼼하게 따져본 후 각종 지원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사 년 동안 무려 오백삼십여 개 기업이 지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 서울형 강소기업은 어, 예전에 이제 청년 인턴 지원 제도가 있었지만 그 청년 인턴 지원 제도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실질적으로 청년을 채용하면 지원하자는 취지에서 서울형 강소기업이 이천십 년대에 시작이 됐고요. 어, 서울형 강소기업은 어, 우리 주위에서 우수한 기업들이 많은데 그 우수한 기업들을 저희 서울시가 발굴하고 지원을 통해서 어, 청년들에게는 우수한 기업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그리고 중소기업들은 우수한 인력을 확보해서 어, 같이 채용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서울형 강소기업 지원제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비용과 인력 지원은 물론이고요. 우수기업으로 알려지면 자연히 홍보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서울형 강소기업에 관심 있는 기업들은 어, 서울시 일자리 정책과에 문의하셔도 되고요. 서울형 강소기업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형 강소기업으로 인정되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도 알아봐야겠죠?
서울형 강소기업으로 선정이 되면 외부적으로 서울시가 선정한 거에 대한 홍보 효과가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청년 채용 시 최대 칠천만 원의 근무 환경 개선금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육아휴직자 발생 시 청년 인턴을 지원받을 수 있고, 세 번째로는 유연근무 실적 확대 평가에 따른 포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언론 홍보, 어, 취업 포털 사이트의 서울형 강소기업 전용 채용관 운영, 그리고 금리 우대 등 다양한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부터 저희는 이제 스타트업은 사람이 예, 가장 중요하고 스타트업에서 사람을 빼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팀원들이 어떻게 하면 즐겁게 어, 좋아하는 거를 할 수 있을까, 그것들 많이 고민하고요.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지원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충분히 휴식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뭐 날짜 수 제한 없이 충분히 휴식을 취하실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work and life balance를 어떻게 잘 찾을 수 있을까? 뭐 이런 부분도 저희 많이 고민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재택이라던가 리모트 워크라던가 이런 게 정말 자유로운 회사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격주 목요일은 사무실에 출근해 이렇게 다른 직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저희 멤버 구성을 보면 이제 기혼과 미혼의 비율이 한 반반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 있고 또 기혼자분들을 보면은 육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육아를 한다는 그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회사에 이제 얘기를 함으로써 본인이 육아에 대한 업무도 지킬 수 있고 또 회사, 회사의 일도 같이 양립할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문화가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의 개인적인 삶도 스스럼 없이 서로에게 공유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일하느라 정신없는 사이 혼자 퇴근 준비를 하는 도영 씨.
저 먼저 들어갈게요.
어, 안녕, 일반 회사에선 조퇴가 아니고서야 쉽게 보기 어렵답니다.
어, 빨리라고 볼 수 있지만 저는 오늘 여덟 시간 이상의 근무를 마쳤어요. 왜냐면은 오늘 지금 퇴근하기 위해서 일곱 시에 회사에 왔으니까요. 그래서 보통 일곱 시에서 다섯 시 정도까지 일을 하는 편입니다. 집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기왕 이제 강남까지 온 김에 좀 더 다른 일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외국에 이제 외국인 마케터분들과 같이 마케터나 이제 컴, 아, 소비자들을 이렇게 담당하는 분들과 이제 소통을 할 때 영어 공부를 더 하고 싶다는 느낌을 받아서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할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또 기본적으로 어학에 대해서 매달 이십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화상 영어를 그 가격대에 맞춰서 한 달에 몇 번씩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일찍 퇴근했지만 몇 시간째 작업만 하는 도영 씨. 어째 공간만 바뀌고 일만 더 많아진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시간이 있을 땐 지금 하는 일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원서들을 찾아 번역을 한답니다.
개발자로서 성장을 멈추는 거는 뭐랄까요, 그냥 일을 더 이상 안 하겠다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조금씩 조금씩 해보고 싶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복지라고 하기에는 이제는 좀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 제 개인 생활을 어느 정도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큰 방해 요소가 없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다른 데에 비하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자리 핫라인을 통해 개발자의 꿈을 키우는 구직자들에게 들려줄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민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넓은 시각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고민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는데, 이제 궁극적으로는 딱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들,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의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알고 있는 이게 전부일까? 아니면은 더 필요한 것은 없을까? 라고 이제 분명히 관심을 가지고 찾으면은 얼마든지 자신이 부족하고 채워나가야 될 점에서 대해서 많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 깊은 생각과 그 생각을 논리적으로 전개하는 방식이 개발자에게 가장 필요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능한 인재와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 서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서울시의 지원 아래 새로운 꿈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상반기 채용에선 내실이 탄탄한 서울형 강소기업에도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